안녕하세요. 이번에 3월 모의고사 본 거 풀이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문학 작품, 비문학 작품 다 모든 작품을 다뤄보진 않을 거고요. 조금 여러분들이 어려울 법한 그런 지문들 위주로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문학에서 현대소설이랑 고전 산문은 좀 내용이 어렵지 않았어요. 보기에 나와 있는 내용 보고 여러분들이 문제 충분히 풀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현대시 두 편, 그리고 고전시가 한 편, 그리고 고전 수필 한 편 이렇게 읽고요. 문학은 문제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대부분의 문제는 해설지 보면은 다 풀이가 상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읽는 것만 같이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앞에 이제 오장환 성씨보라는 현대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 보겠습니다. 자, 가의 화자는 족보라는 속물화된 대상을 통해 당대의 허위허식을 비판하고 족보를 부정함으로써 인습과 인습에 근거한 이기적인 욕망을 거부한다라고 하네요. 자, 일단은 가해 그러면은 족보라는 대상이 굉장히 부정적인 시어로 등장한다는 뜻이죠. 자, 족보라는 속물화된 대상, 그것을 통해 당대의 허위, 허식을 비판, 그리고 족보를 부정함으로써 인습, 그리고 인습에 근거한 이기적인 욕망을 거부한대요. 자, 그러면 이 족보라는 대상이 무엇을 의미하냐? 속물이죠. 그리고 허위허식이죠. 그리고 또 뭐예요? 인습. 더불어 이제 여기에 근거한 이기적인 욕망까지. 자, 그러면 요것을 부정하는 화자의 모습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이게 일단은 주제 의식이 보기에서 주어졌으니까 좀 편하게 읽어볼게요. 표현 방법 위주로요. 자, 내 성은 오씨. 어째서 오씨 성을 가졌는지 나는 모른대요. 여기서 진짜 모른다보다는 관심 없다의 느낌이 좀 있죠. 가급적 알려주는 것은, 그 족보가 나에게 알려주는 것은 해주로 이사 온 일, 그리고 청인이 조상이라는 가계보의 검은 먹글씨래요. 자, 이 가계보가 족보를 의미합니다. 자, 청나라 사람이 조상이래요. 옛날에는 대국숭배를 유심히는 하고 싶어서 우리 할아버지는 진짜 이씨성을 가진 사람이었는지 쌍놈이었는지 알 수도 없대요. 이 가계보가 진짜인 것 같진 않대. 할아버지가 진짜 이거였는지 쌍놈이었는지 모른대. 자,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제 대국숭배. 옛날에는 우리 조선시대 때 막 사대주의 해가지고 큰 나라 섬기고 그랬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대국은 요 청나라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유심히는 하고 짝대기가 그어져 있는데 요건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은 약간 비꼬는 듯이 유심히 그렇게 청나라 숭배를 하고 싶었니? 요런 느낌입니다. 옛날에는 그렇게나 청나라를 유심히 섬기고 싶어서 그랬는지 알 수 없다. 자, 똑똑한 사람들은 항상 가계보를 창작하고 매매하였다. 우리 한국사 시간에 배워서 아시죠? 매관매직이라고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똑똑한 사람들은요, 진짜 긍정적인 의미라서 똑똑한 사람들이라고 쓴 것 같진 않아요. 이런 걸 이제 우리는 반어법이라고 합니다.
자, 똑똑한 사람들은 항상 가계보를 매관매직하였다. 나는 역사, 내 성을 믿지 않아도 좋다. 믿지 않는다는 뜻이죠. 진짜 족보인지 알 수도 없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읽어도 이 족보가 굉장히 속물적이고 허위허식적이고 인습에 얽매여 있는 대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해변가로 밀려나온 소라 속처럼 나도 껍데기가 참 무겁대요. 자, 보통 시에서 껍데기라는 시어가 긍정적으로 쓰인 거를 저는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약간 이렇게 테두리만 차 있고 안에는 비어 있는 그런 느낌이죠. 이 가계보가 의미하는 거, 이 껍데기가 의미하는 거 다 겉보기만 좋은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무척은 무거웁구나, 수통하구나. 여기에 이제 수통하구나라는 단어의 의미는 뭐 번거롭고 무겁구나, 부정적인 의미의 뜻이고요. 그냥 무겁구나라고 하지 않고 무거웁구나 이런 식으로 시적 허용을 통해서 더 무거움을 강조해주고 있죠. 이기적인, 너무나 이기적인 애욕을 잊으려면은 나는 성시보, 족보가 필요하지 않다. 필요하지 않대요. 거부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기적인, 너무나 이기적인 이런 것도 이제 점층법이라고 볼 수 있죠. 점층법. 뭔지 아시죠? 점점 강조되는 거. 이런 걸 점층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이기적이래요. 이것이 너무나도 이기적인 것처럼 느껴진대요. 그리고 그것을 잊으려고 하나 봅니다. 거부하고 있죠. 나는 필요치 않다. 성시보와 같은 관습이 필요치 않다. 여기도 계속해서 강조하는 걸 보니까 점층법이죠. 점층법이 반복되고 있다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속물과 허위허식, 인습을 거부하는 화자의 모습이 여기서 잘 드러나고 있나요? 네, 주제의식을 잘 이해하셨으면은 가를 잘 읽으신 게 맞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이제 나를 보겠습니다. 자, 나를 보려면은 다시 보기로 돌아와서 볼게요. 나의 화자는 일단 상황, 매부에게 감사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식모에게 고급 타이프 용지인, 그러니까 고급 종이인 미농 인찰지를 사오라고 했는데 식모가 비싼 걸 사오지 않고 싼 걸 사온 거야. 밀용 인찰지라고 싼 종이가 있었나 봐요. 자, 그것을 통해 자신의 속물성을 확인하면서 자신의 부정적인 모습을 인식한대요. 그래서 화자는 편지 쓰는 것을 그치고 자신의 부정적인 모습을 성찰한대요. 아, 이게 정확히 무슨 상황인지는 더 읽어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나의 화자는 편지를 쓰고 있는데 싼 편지 때문에 편지를 쓸 수가 없어. 그리고 그 상황을 통해서 자신의 부정적인 모습을 성찰하고 인식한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자, 우리 동네에는 미국 대사관에서 쓰는 종이가 없대요. 미국 대사관에서 쓰는 종이는 아무래도 이제 고급 종이겠죠. 그래서 편지를 쓰려고 그거 고급 종이를 사오라니까 미룡 인찰지를 사왔어요. 이거는 싼 거.
싼 걸 사왔어. 그리고 아까 그 보기에서 요 종이를, 싼 종이를 사온 거는 식모라고 했었죠? 식모가 싼 종이를 사온 거예요. 편지지뿐만 아니라 봉투도 마찬가지로, 죄송해요. 편지지뿐만 아니라 봉투도 마찬가지로 미룡지 넉 장에 요 종이 4장에 그리고 봉투 2장까지 4원에 사가지고 왔으니 알지 않겠소. 요거가 무슨 의미냐면은 그냥 이 종이만 해서 사와도 4원이면 싼 건데 종이뿐만 아니라 편지까지도 4원이야. 얼마나 싼지 너네 알지 않겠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서리적인 표현을 통해, 즉 의문형의 문장을 통해서 그 종이의 쌈을 강조한 거죠. 종이 저렴함을 강조했다라고 쓰면 더 좋았을 텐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필기하세요. 종이의 저렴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거 다 해도 4원밖에 안 돼. 이런 의미입니다. 이것이 편지를 쓰다만 내력이래요. 아까 우리 보기에서 뭐라 그랬어요? 종이가 너무 싸가지고 편지를 안 썼다 그랬죠? 근데 참 이유가 찌질하지 않나요? 내가 편지를 쓰려고 해서 쓰려고 했는데 종이가 싸서 편지를 못 썼대요. 얼마나 찌질합니까? 꽉 막히는구려. 아, 참 화자의 답답한 심리가 드러나요. 그리고 여기 꽉이라는 부사어를 통해서 이 답답함을 강조하고 있죠. 자, 꽉 막히는 이것이, 자, 꽉 막히는 구려로 1연이 끝났는데 2연이 꽉 막히는으로 시작해요. 이런 걸 이제 시적 표현 방법으로 연쇄법이라고 하죠. 연쇄법이 뭔지는 아시죠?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이런 식으로 단어가 계속 이어지는 걸 연쇄법이라고 합니다. 자, 꽉 막히는 이것이 나의 생활의 자연의 시초요. 이 단어가 여기서 조금 막히는 분들이 계셨을 것 같은데요. 이제 자연의 시초, 나의 본연의 모습이다. 여기서 이제 자기 성찰이 시작하는 거죠. 이 답답함, 이러한 쓸데리 없는 핑계를 가지고 편지를 쓰지 않는 이런 나에 대한 답답함이 나의 본연의 모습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알 수 없는 말들이 이어지는데요. 바다와 별장과 용수숨치는 파도와 조니 워커와 조크와 미인과 패티김과 애교와 호담과 남자의 포부의 미련에 대한 편지는 못 쓰겠소. 이게 뭔데 이거에 대한 편지는 못 쓰겠다는 걸까? 더 읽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걸 어떻게 끊어 읽어야 되냐면 이거에 대한 편지는 못 쓰겠소. 매부. 호칭입니다. 매부에게 편지를 쓰고 있다고 했으니까. 자, 다시 이어집니다. 돌아오는 길에, 다시 여기부터 시작. 돌아오는 길에 차창에서 내다본 어쩌고 저쩌고 복원공사에 동원된 갈대보다도 더 약한 소년들과 부녀자들의 노동의 참경에 대한 편지도 못 쓰겠소. 다시 끊고 매부. 이렇게. 이거는 이제 호칭이니까 이렇게 끊어 읽으시면 됩니다. 지금 요 위에 쓰여져 있는 말과 이거에 대해 못 쓰겠소 매부, 그리고 또 이거에 대해서도 못 쓰겠소 매부, 요런 내용이잖아요. 지금 여기 보니까 딱 어때요? 화자 입장에서 좋은 것들이죠. 요건 어때요? 동원된 약한 노동의 참경, 이건 나쁜 거죠. 화자 입장에서 그냥 극단적으로 좋은 것, 나쁜 것이라고만 해볼게요. 나 편지지가 너무 싸서 편지 못 쓰겠어. 이런 모습이 나의 본연의 모습이야. 편지가 너무 싸서 나는 좋은 내용에 대해서는 이 편지지에다가 더 이상 못 쓰겠다, 매부. 뿐만 아니라 나쁜 것에 대해서도 편지에 더 이상 못 쓰겠어, 매부. 합치면 뭐예요? 이 편지지가 너무 허접해서 좋은 것도 나쁜 것도 그 어느 것도 쓸 수 없겠소, 매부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찌질하지 않나요? 이어서 이 인찰지와 이 싸구려 편지지와 이 싸구려 봉투지로는 편지는 못 쓰겠소. 반복하고 있죠. 더위도 가고 오늘은 하루 종일 일도 안 하고 있지만 이 싸구려 종이에 나의 생활을 당신에게 보일 순 없대요. 아, 이 매부가 도대체 화자에게 어떤 존재이길래 이런 싸구려 종이에 나의 생활을 보일 수 없다고 하는 걸까요? 이제 나는 편지를 안 해도 한 거나 다름없고 나는 조금도 미안하지 않대요. 편지를 안 해도 한 거나 다름없대. 왜? 그리고 미안하지 않대. 왜? 이거는 왜냐면 화자는 편지를 안 쓴 것이 아니라 못 쓴 거잖아요. 왜? 편지지가 구려서. <laughs> 편지지가 너무 값싸서 나는 편지를 못 쓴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편지를 안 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너한테 미안하지 않아. 자, 매부의 태산 같은 친절과 친절의 압력에 대해서 미안하지 않소. 매부가 평소에 화자에게 굉장히 친절하게 대해줬나 봐요. 그런데 화자는 그 친절을 마냥 곱게만 받아들인 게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친절의 압력이라 그랬잖아요. 화자가 조금 매부의 친절에 부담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이 친절에 대해서 부담을 느낀 게 아닌가. 자, 그러면 도대체 매부가 화자에게 어떻게 해주었나? 그걸 어떻게 해줬길래 부담으로 느꼈냐? 당신이 사준 북어와 오징어와 이등차표와 경포대의 선물과 위스키와 잼에 대해서 미안하지 않소. 이렇게 좋게 해줬나 봐. 우리들이 바닷가에서 있었던 행복의 모든 추억에 대해서 난 미안하지 않아. 사실은 미안한 거지. 이거에 대해 답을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알겠다. 매부는 굉장히 잘 사는 사람인가 봐요. 그런데 화자는 가난한 거야. 그렇게 잘 사는 매부가 가난한 자신에게 많은 친절을 베풀고 많은 선물을 했는데 그것을 처음 받을 땐 좋고 친절이라고 느꼈지만 그것이 반복되다 보니까 부담으로 다가왔던 거겠죠. 그래서 친절의 압력이라고 하네요. 그렇게 부유하게 잘 사는 매부에게 가난한 나의 삶을 더 이상 보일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값싼 종이에다가 편지를 쓰게 되면 내 가난이 들통나는 꼴이 되니까 편지를 못 쓰겠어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미안하겠지. 그런데 미안하지 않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나와 나의 아내와 우리 집의 온 가족의 무게를 다 합해서 밀양에서 온 식모의 소박과 원한까지를 다 합해서 미안하지 않소. 자, 사실은 미안하겠지. 편지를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다만 식모를 부르는 소리가 단호해졌을 뿐이래요. 식모 탓을 하는 거죠. 그런데 마지막에 미안할 정도로 좀. 사실은 자기도 식모에게 미안함을 느끼고 있어요. 식모가 잘못한 게 아니죠. 사실은 자신의 그 치졸한 마음이 미안한 거죠. 그래서 이 작품의 주제의식이 조금 복잡해요. 한국말로 이걸 표현할 수 있는 한 단어가 없어. 주제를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 속물적이고 찌질한 자신에 대한 인식과 이를 솔직하게 내보이지도 못하는 자신에 대한 부끄러움 정도가 이 시의 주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두 작품 현대시 살펴봤고요. 바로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고전 시가랑 고전 수필에 대한 풀이도 가겠습니다.